가자. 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일단 뭐 오늘 어제부터 말씀드렸지만 느바가 저녁에 없어요. 오늘 14경기 몰빵해가지고, 예, 내일 오늘 경기 없었던 친구들 뭐 오클 포틀 1대1 1기토 있습니다. 예, 맞짱 한번 있고요. 근데 하필 너무 밸런스가 안 맞긴 하네요. 예, 역시 그 새끼들 경기 빼고는 경기가 없습니다. 예, 왜 그런지 몰라요. 그건 NBA 사무국한테 따지시고요. 예. 어쨌든 간에 국내 경기 6경기 있으니까 이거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번 주 다음 주죠. 설날이라서 죄다 씨와 낮 경기입니다. 낮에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쉬어주는 것도 좋아요. 예. 아휴, 씨발, 낮에 얼마나 와야 되냐. 어질어질하니 갑시다. 2시 경기 있기 때문에 빨리 할게요. 첫 번째 KT 대 모비스. 둘 다 어지럽죠? 모비스도 갑자기 경기력이 존메롱이 돼버렸고, 모비스 특유의 그 빠른 트랜지션 농구, 예, 다등 농구가 안 나와요. 어제도 끄릉뱅이 마냥 60점 때려줬죠. 모비스가 60점 때려지는 거는 그건 답이 없어요. 예. 그냥 지금 있는 새끼들이 다시 펌핑을 해야 된다지. 지금 특정 부분이 뭐 무너지거나 뭐 특정 부분에서 부상 때문에 게임을 못하는 수준이 됐거나 그런 사이즈가 아니에요. 예. 소노하지 않습니다. 그냥 순수하게 지금 있는 새끼들의 기량이 떨어진 겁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모비스 이런 와중에 back-to-back까지 하면은 큰 기대치는 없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LG한테 졌어요. 머레이 없는 LG한테. 예. 어제 웬일로 전성현이 드디어 밥값을 한번 하긴 했는데 슛이 그 딱 전성현 스타일의 그 석점 미사일샷, 예. 기똥차게 들어갔거든요. 그것도 전부 다 수비가 완전히 뭐 놓친 것도 아니었어요. 어제 모비스는 그냥 솔직히 운도 없었어요. 예. 그치, 평소에 전성현이었으면 그냥 튕기는 건데 갑자기 전성기 전성현이 빙의돼가지고, 예. 그치, 좆같은 샷인데 다 들어가더라고. 예. 그치, 역시 KBL 커리. 예. 운도 없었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근데 KT는 더 어지러워요. 저 새끼들, 그치, 부상자들 다 복귀해가지고 지금 솔직히 말해서 엔트리는 존나 멀쩡하거든요, KT. 솔직히 말해서 근데 존나 웃긴 게 그 전반기에 한참 그 선수들 다 부상당하고 박준영이 에이스 할 때 그때도 승률 5할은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풀 전력인데 거의, 예. 거의 씨발 진짜 말도 안 되게 풀 전력급인데 존나 못해요. 예. 저번 경기 꼬라지를 보세요. 씨발 잡탕밥이 됐어요. 예. 근데 오히려 이런 친구들은 전력은 갖춰있기 때문에 이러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잘해집니다. 왜? 이미 재료는 다 나와 있어요. 재료는 S급입니다. 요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를 뿐이에요. 지금 잡탕밥인데 나중에 되면은 씨발 그냥 그 뭐냐 서울호텔 프리미엄 하나 붙습니다. 갑자기 뒤에 공이 하나 붙어요. 예. 거기 팥빙수가 12만원 합니다. 예. 그치. 그런 메타로다가 원래 때깔만 살짝 그때기만 살짝 바꾸면 돼요. 포장지만 바꾸면 됩니다. 예. 샤넬이랑 샤렐이랑은 씨발 한 끗 차이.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지금 시점은 둘 다 어지러운데 KT가 차라리 뽀록이 터질 확률은 더 높다. 예. 저는 이 경기는 KT 뿌레네 로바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관장 대 샘숭. 샘숭이 역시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어요. 4연승 이후에 다시 3연패. 뭐 다 원정이긴 했지만 제자리를 찾아가는 중입니다. 근데 정관장 대 삼성은 솔직히 말해서 이게 사이즈가 전혀 안 맞죠. 버튼 대 코번. 현실적으로 이거는 뭐 서로가 맞긴 어려운데 KCC 시절에도 뭐 큰 뭐라 그래야 될까, 펌핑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그 정관장 대 DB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버튼이 지가 그냥 잘하고 싶은 날에는 상대가 누구든지 간에 안 가려요. 그치? 저번 경기도 보세요. 뭐 씨발 in your face 백덩크 박잖아. 아 그냥 지 컨디션 좋은 날에는 지가 알아서 해요. 근데 못하는 날이 더 많아서 그렇지. 예. 현실적으로 뭐 코번이고 나발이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어차피. 예. 솔직하게 말해서 이 족밥들의 싸움은 신기할 정도로 앞선 라운드들은 다 한쪽이 무너졌습니다. 한쪽이 막 90, 100점 내고 이겼어요. 예. 어쩔 수가 없는 게 족밥은 예, 언제든지 못해도 하나도 놀라울 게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연홍이랑 비슷해요. 그냥 오늘 서울 삼성이 50점 낸다? 안 놀라워요. 정관장이 100점을 낸다? 안 놀랍습니다. 그럴 수 있죠. 예, 그치. 이건 이해관계론상 둘 다 점수는 낼 수 있습니다. 한쪽이 폭발할 수 있어요. 60대 50은 안 나오지 않을까 그래도 인간적으로. 예. 이 명절 들어가는 초입에 기준점을 꼬라지를 보세요. 국농들 57, 58, 58 존나 높습니다. 막말로 3오버 떠도 합법이. 이 정도면 거의 뭐 위에서 지령 떨어질 수도 있어요. 예. 그치. 이 명절에 기분 나쁘게 기준점 존나 높게 줘놓고 여기서 3원 더 뜬다? LIT 씨발 바로 TV를 꺼버려야 됩니다. TVN 채널 삭제해야 돼요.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족밥 대 족밥이기 때문에 승패로 따질 바에는 로아 가겠습니다. 예. 그치. 이 기준 좀 더럽게 높긴 하네요. 생각해보니까. 지들이 뭐 모비스 대 SK요 뭐요 씨. DB 대 KCC. KCC가 최근 경기 또 말도 안 되게 라렌이랑 허웅이랑 활약하면서 이겼어요. 근데 KCC가 뭐 솔직히 말해서 최준용, 송교창이 없는 KCC는 솔직히 말해서 전력상으로 그렇게 안정감은 없습니다. 이제 뭐 그 친구들이 들어와도 바로 그렇게 잘하진 않아요. 이게 국내 종특상 바로 그 당일 경기에 바로 다치지만 않으면 다행이지 뭐. 예. 나와봤자 뭐 몇 분 뛰지도 않을 거고. 예. 근데 솔직히 말해서 DB는 정효근 들어오고 그래도 전력상으로는 지금이 낫거든요. 예. 현실적으로 뭐 어차피 용병 싸움도 앞서고 그리고 라렌이 활약할 수 있는 환경이었고 저번 경기는 오누아쿠는 좀 그렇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요새 오누아쿠 이 새끼도 존나 못해고 욕 처먹어가지고 요새 최근 경기 카터가 좀 많이 뛰긴 했는데 오히려 그랬으니까 내일은 체력 안배가 됐겠죠 오늘은. 예. 솔직히 말해서 라렌의 장점 제가 저번에 그 EASL 할 때도 말했지만 이 크불 안에서나 사이즈가 존나 큰 용병인 거지. 예. 막말로 오누아쿠 앞에 가면 귀여워요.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지금 일정상 DB가 좀 더 괜찮은 것 같다. 예. DB 마이너 언더 보겠습니다. 예.
네, 들어오신 분들 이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연홍, 시간 관계상 연홍 씨부리기엔 아까운데 30초 할당하겠습니다. 예. 언더, 예. 이제 너무 요새 최근에 오버가 많이 떴어요. 연홍스럽지 않게 제가 안 갈 때. 예. 그렇지. 연홍 할당량 기본 언오버 평균 할당제상 언더가 뜰 때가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장 역겨운 거는 뭐냐? 이거죠. 예. 아니 BNK가 그 정도로 병신이 됐나? 랑까미 공동 1등이긴 하네. 근데 우리은행은 언제 1등 됐냐? 근데 신한은행보다는 승률이 무려 2할 8푼이 높은데 왜 신한이 정배를 받는 거지? 아무리 홈이라지만. 뭐 BNK가 뭐 부상자 드립을 칠 거면 그 전 경기들도 다 역배를 받았어야지. 왜 갑자기 명절에 무슨 또 장난질을 치려고 이 새끼들이. 아씨 그래. 이럴 줄 알았으면 신한은행 주식이나 사놓을 걸 그랬나 싶을 정도로. 예. 이게 왜 정배일까? 뭔 짓을 할까? 근데 이 역겨움을 참고 찍어야 맞추긴 하는데. 예. <laughs> 연홍은 막말로 그치. 어떤 일이라도 놀랍지 않았어. 예. 일단 신한승 찍을 바에는 언더 찍겠습니다. 솔직하게. 예, 그치. 만약에 신한이 그러니까 이거는 순수한 스포츠를 바라보는 아이와 예, 토토를 바라보는 아이가 달라요. 근데 연홍은 솔직히 토토가 99%거든요. 그러니까 신한한테 정배를 줬으면 신한이 이겨야지 그림이 이쁘게 끝나는 거긴 합니다. 어차피 신한이 이길 것 같아도 신한을 안 찍는 나 같은 예, 귀여운 엿두루미들이 많거든요. 예. 그치. 굉장히 역겹긴 합니다만 저는 차마 그건 못하겠습니다. 말할까 예. 유물 훼손을 하는 심정이랄까. 내 손을 더럽히고 싶지 않아요. 런더 보겠습니다. 손보대우카. 예. 태기가 황태기 씨께서 저번 경기도 뭐 닭장에서 몸은 풀던데 그러니까 뭐 못 나올 정도의 컨디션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생각보다 회복은 빠른 것 같고. 근데 확실히 손보가 2연승을 쓰는 거랑 황태기를 쓰는 거랑은 느낌이 다릅니다. 결이 달라요. 예. 솔직히 말해서 예, 손보가 황태기가 들어와야지 좀 제대로 된 손보 같은 손보가 됩니다. 예. 그래서 저번 경기도 뭐 야콥이 거의 안 나왔고, 예. 솔직히 말해서 공격수는 되게 많아요. 비엔나, 나경복, 야콥. 근데 황경민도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황경민도 생각보다 연봉이 비쌉니다. 써야 돼요. 그치? 돌아가면서 쓴다는 느낌인 것 같고, 손보가 확실히 이제 창은 생겼는데 그 창을 던지는 새끼가 중요한 거죠. 결실상. 예. 세터가 중요한 거고, 우카도 사실 나쁘진 않아요 요새. 예. 그래서 이강원 카드는 솔직히 말해서 항상 레귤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결국엔 니콜리치가 라이트에서 자리를 잡아줘야 되고, 예. 현실적으로 우카는 뭐 전체적인 밸런스나 애초에 뭐 팀 자체의 구성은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근데 올해 이게 현캐나 항공이나, 항공은 솔직히 좀 뺄게요. 현캐가 너무 세요. 현캐가 좀 너무 세고 약점이 없다 보니까 현캐가 항공도 이제 조금 어제 솔직히 풀세트 가서 이겨서 역겹긴 하지만 오케이한테, 그래도 이 새끼들이 승을 많이 먹는 이유는 일단 근본적으로 리베로가 좋아야 돼요. 예. 그치? 다른 데서 차이를 낼 구간이 딱히 없어요. 이 남배가. 그치? 남들보다 블럭을 더 많이 잡거나 서브에이스를 많이 받거나 그치? 거기서 변별력이 나는 게 형캐가 제일 큰 거고. 근데 형캐가 그것도 잘하는데 씨발 박경민이 수비까지 해줘요. 예. 그게 너무 커요. 예. 나머지 팀은 그 정도 포스 보여주는 새끼들이 없어요. 예. 리베로 쪽에서. 막말로 손보도 씨발 정민수가 국대입니다. 국대 출신이에요. 근데 요새 니 꼬라지 받는 리시버 받는 꼬라지를 보세요. 씨발 이딴 게 어떻게 국대지 싶죠. 예. 너무 그렇게 늙었나? 민수 형이 몇 살이지? 그런 생각부터 들어요. 예. 뺨싸대기 말이 없습니다. 물론 치면 제가 죽습니다만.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둘 다 또이또이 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그냥 황태기가 만약에 오늘도 안 나오면은 솔직히 우카 입장에서도 할만한 경기다. 예. 근데 태기 새끼가 나오면은 충분히 뒤치기로 가능할 것 같은 느낌. 마해는 장담 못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전 손보승에 오버 보겠습니다. 접전일 것 같아요. 형캐가 이러고 우승 못하면 염경엽 되는 거냐고요? 뭐 그럴 수도 있죠. 예. 김경문 되는 거지 뭐 사실상. 그럼 태웅이가 해설하면서 씩 쪼개겠죠. 예. 그 다음 페퍼 대 정관장. 정관장 지금 매전승이죠. 이 새끼들 존나 잘하는 건 팩트입니다. 메가파티 미쳤어요. 현건 잡는 거 보면서. 예. 풀세트에서 씨발 무슨 부킬리치도 아니고 메가파티한테 공이 열 몇 번 올라가는 거 보면서 와. 그치, 아시아 쿼터인데 저 정도의 캐리력을 보였다. 심지어 지금 라운드 생각하면 퍼지지도 않았어요. 예. 아시아 쿼터 종특이 원래 체력상 지금 3화는 최근에 파슬리가 좀 퍼졌거든요. 예. 그럼에도 잘하곤 있지만 메가파티 이 새끼는 존나 잘합니다. 근데 이게 또 역병이 도졌어요. 예. 정관장이 잘하는 거 맞는데 홈인 것도 맞고 2.5 받을 수준은 아니에요. 페퍼도 요새 좀 맛이 가고 있어요. 제가 말했죠. 옛날 페퍼 냄새가 난다고. 요새 후추 이 새끼들 살짝 오염됐거든요. 유통기한 지났습니다. 좀은 깝치다가 그치 올해 이미 사실 벌승은 다 벌었거든요. 근데 다시 또 옛날 페퍼 냄새가 나는 게 수비가 또 망가졌어요. 다시. 그치? 제가 올해 페퍼가 그나마 제일 달라진 게 한 달에 들어오면서 수비가 좋아졌다는 건데 다시 또 수비가 맛이 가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그래도 정관장 상대로 한 세트는 딸만하지 않나? 예. 그치. 아니, 그러니까 정관장이 이긴다는 거 여기서 연승이 끊어질 일은 없어요. 예, 페퍼한테 지면 그건 사고죠. 사고를 넘어섰습니다. 예, 질 것 같진 않은데 한 세트는 줘도 똑같은 승점이거든요. 예. 그치? 정관장을 지금 너무 부정마냥 믿는 새끼들이 있어요. 예, 홍삼입니다. 그래봤자. 예, 캡슐이에요. 알약 같은 친구들입니다. 물 한 번 쓱 하고 넘어가면 그냥 한 번에 쓱 넘어가는 친구들이에요. 그치? 희진형을 믿지 마세요, 여러분들. 언제 정관장이 맨날 3대0 3대0 쳐했다고 씨부래. 예. 이거는 페퍼 프레냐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정관장한테 너무, 그치? 정관장을 뭐 흥국 현금급으로 보지 마세요. 어차피 이 새끼들 막말로 포시 가도 포시 가자마자 쳐발린 다음에 고희진 특유의 그 표정 메가파티 보면서 아이씨 뭐 왜 이렇게 하냐고. 아이씨 뭐 또 그것만 하고 있겠죠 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답이 없습니다. 형님 KT 프렌 괜찮나요? 다시 보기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끝. 유튜브 끊어주면서.